자, 그럼 택시를 지금 이제 잡고 리우의 야시장으로 가려고 하는데, 왜냐면 버스도 좀 잘 안 되어 있고요. 1.8km를 걸어가야 되는데 좀 너무 무리일 것 같습니다. 짐도 까르푸에서 많이 샀고, 그래서 여기가 지금 까오슝의 명소인 아이허 강이죠. 사랑의 강, Love River. 바람이 선선하니 참 좋습니다. 약간 바람막이를 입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 정도예요. 너무 까오슝의 날씨는 지금 타이페이와는 상반됩니다. 타이페이는 저녁에 나와도 후끈후끈했는데 까오슝에는 물이 있어서 그런지 좋네요. 제가 그렸던 로망은 여기 아이허강에서 동준이와 마지막 맥주를 한잔 하면서 마지막 밤을 보내는 거였었는데요. 과연 그게 이루어질 수 있을지 일단 리오 야시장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까르푸가 저기 있고. 자, 이렇게 초췌하냐 우리 둘 다. 이동. 묵묵묵.